8 to 9 depending on the stream. All taught modules are worth 50 credits, and then the last module is are all the details of those taught modules coming up. So diploma in software in computer timetable is given by the exam office, and it will all because of certain reasons you should apply for extend. We can elect or select you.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등록한 코스가 시작하는 날이에요. 제가 평소에 일을 하면서 좀 IT 쪽으로 공부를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관련된 코스 중에서 이제 미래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코스들, 그리고 또 비용적으로도 제가 감당이 가능한 그런 코스를 찾다가 드디어 이제 한 코스를 등록을 하게 되어서 오늘부터 시작이거든요. 사실 좀 가능하면 짧게 학위를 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일을 병행하면서 공부를 하려다 보니 파트타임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옵션밖에 없었고, 파트타임으로 또 학위를 따려다 보니 학위는 보통 이제 적어도 1년인데 파트타임으로 1년짜리를 하려다 보니 2년으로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2년 동안 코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이제 인덕션 온라인으로 한 게 있어서 그거는 영상으로 담아봤었는데, 이제 오늘 첫 수업이 시작이거든요. 주 2일 저녁 시간에 이제 직장인들을 위한 그런 코스라서 퇴근하고 수업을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2년 코스다 보니까 2년 동안 어떻게 할 건지 전체에 대한 확정은 아직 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지금 확정이 된 한 한두 달까지는 주 이틀 중에 하나는 이제 하이브리드로 HyFlex라고 부르던데 병행할 수 있고요. 어떤 분들은 가서 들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는 그렇게 된다고 했고, 그 나머지 다른 하루는 온라인으로만 수업을 한다고 해요. 오늘이 이제 HyFlex인 날인데 저는 일단 집에서 들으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은 언제 한 번은 학생증을 받으러 가야 돼서 아마 다음 주쯤에는 학교에서 수업을 듣든 학교를 가든 아무튼 가게 될 것 같고요. 3시간 좀 넘는 수업이라서 배고플 것 같아서 사실 밥을 좀 먹고 수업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로그인 이런 거 디테일 찾고 어떻게 수업을 들으면 좋을지 이런 걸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5시 50분이거든요. 근데 제가 6시 15분에 시작이라 시간이 좀 촉박하긴 합니다. 오늘은 암튼간에 미역국 오트밀 죽을 먹을 거라 끓여만 놓고 못 먹더라도 일단 지금 끓여놔야 쉬는 시간이 만약 있으면 그때 먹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조금 배가 고픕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미역국 죽을 만들어 가볼게요. 짠, 지금 시간 다 돼서 시간 맞춰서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미역국. 선생님이 늦으시나? 줌이 시작이 안 되네요. 저는 미역국 만드는 걸 찍는다는 걸 급하게 만드느라 깜빡하고 원래 오트밀을 넣어 먹으려 했는데 그것도 시간이 없어서 못 넣었어요. 그냥 미역국. 5분이나 지났는데 안 오시네?
Your reaction for today. Super. Thank you. Welcome, everybody.
There too. Like,
So this will be very easy for you, I think. <laughs> So you can practice the things.
저는 지금 맥북으로 듣고 있는데 맥으로 안 되는 소프트웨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완전 급하게 예전에 쓰던 윈도우 랩탑을 꺼냈습니다.
지금 여권 찾으러 갑니다. 오늘 회사에 출근했는데 대사관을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라 매니저한테 얘기하고 지금 잠깐 갔다 오고 있어요. 대사관 가는 길이 옛날 회사가 있었던 바로 옆이라 예전에 점심시간마다 걸었던 그런 공원도 지금 지나가고 있고 되게 신기한 기분이에요.
네.
네, 저 여권 수령하러 10시에 예약해서 왔어요.
네, 들어오세요.
여권 받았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회사에 출근을 했다가 퇴근을 하고 지금 강의를 듣고 있는데 어제 밤에 화장 지울 때부터 갑자기 이 왼쪽 눈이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이제 눈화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립앤아이 리무버로 이제 화장솜 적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눈이 너무 아프고 그냥 뭔가 진짜 땡땡하게 부은 느낌으로 너무 아프길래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도 알레르기 반응이 눈으로 와가지고 눈이 막 팅팅 부었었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맛있다.
맛있어?
매워. 응. 아무튼 그래서 알레르기인가 싶어가지고 안티히스타민을 뿌릴까 하다가 확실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말았고, 원래 오늘은 제가 출근을 잘 안 하는 요일인데 회사에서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출근을 했어요. 근데 눈이 아프니까 화장을 할지 말까 싶다가 저희가 요새 이제 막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이러는 시즌이라 이제 막 소셜 이벤트도 많고 이래가지고 또 화장 안 하고 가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래서 화장을 했는데 퇴근하고 보니까 여기 이렇게 다래끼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이제 다래끼 약을 사러 가보려고요. 저도 여기서 다래끼 약을 사보는 건 처음인데, 혹시나 여기서 또 저처럼 다래끼를 앓고 계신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 이제 혹시라도 나중에를 대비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팁 같아가지고 급하게 이렇게 <laughs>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일단 너무 늦어가지고 뭘 할 수가 없는데, 저희 시어머니께서 다래끼가 잘 나는 눈이어가지고 이제 여쭤보니까 처방전 없이도 다래끼 안약을 약국에서 살 수 있대요. 그래서 내일 제가 그 정보를 받아서 이제 약 이름이랑 어떻게 주문하는지 이런 거를 알게 되면 영상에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준 국수를 먹고 다시 수업을 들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